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온도에 따라서 깁스에너지 변화, 그 다음에 온도에 따른 엔트로피가 어떻게 변하는지 두 문제 풀어볼 텐데요. 화공열역학, 우리 화공기사, 그 다음에 군무원 탄약직 준비생, 화공직 979도 마찬가지고 늘 빈출인 문제 한번 다뤄볼 테니까 자, 한번 봅시다. 11번 2016년 4회 출제됐고, 이거는 선생님 시대고시계 화공기사 1차 필기 교재예요. 스프링 제본 <laughs> 선생님도 했어요. 자, 정압과정으로 액체로부터 증기로 바뀌는 순수한 물질에 대한 깁스 자유에너지 G와 온도 T의 그래프로 옳게 나타내는 것은, 그래서 깁스 자유에너지 또는 깁스 에너지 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온도가 증가할 때 깁스 에너지가 증가하느냐 상방향으로, 아니면 아래쪽으로 감소하느냐, 그 문제랑 액체에서 증기로 바뀔 때, 즉 상평이 일어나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선으로 연결돼 있으면은 이렇게 계속 G가 바뀐다는 거니까 불연속인 거고요. 그죠? 수학적으로 얘기할 때 고등학교 때 배웠던 한 점이면 뭐예요? 연속이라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액체일 때의 깁스 에너지랑 증기일 때의 깁스 에너지가 일정 온도에서, 즉 상변화했을 때 같냐 틀리냐 묻는 그 두 개가 키포인트죠. 그래서 항상 선생님이 뭐예요? 슈퍼 TV 아우하게 생각 안 나면 이렇게 그림 그려서 G든 A든 U든 H든 값을 뽑아내라 그랬죠. 일단 일정 압력 일정 온도에서의 상평형은 뭐예요? 항상 깁스 에너지는 같다라고 배웠죠. 우리 증명도 해봤고, 또 같은 게 뭐 있죠? 화학 포텐셜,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뭐 fugacity 같다. 그래서 GL과 GV가 같으니까 이렇게 여러 선으로, 이렇게 여러 점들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한 점이죠. 그래서 액상에서 증기상으로 바뀔 때는 한 점이에요. 그래서 1번과 2번은 무조건 틀린 거고, 온도 증가할 때 깁스 에너지가 줄어드느냐 증가하느냐, 이제 그거만 남았죠. 자, 그래서 한번 또 설명을 더 해보면, 자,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액체에서 증기로 바뀌는 과정은 상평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상평형과 화학 반응 평형의 공통점은 뭐죠? 항상 온도와 압력이 일정한 경우죠. 평형일 때는 equilibrium. 그거 모르면 바보죠. 그래서 이 dG가 VdP-SDT 또는 마이너스 SDT 플러스 VdP, 이게 생각이 안 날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요걸 써서 여기 G를 G 값이면 원점을 향해서 VDP고 SDT는 뭐예요? S와 P는 무조건 음 넣으라 그랬죠? 그래서 생각이 안 날 때는 그림을 생각하면서 quick으로 다 암기하고 있죠. DG는 VDP-SDT고 일정 압력이니까 DP, 즉 압력의 변화는 없어요. 그래서 0으로 보내는 거고 마이너스 SDT만 남고 DT를 넘기면 이게 뭐예요? 온도 증가에 따른 깁스 에너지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를 묻는 거죠. 즉 slope죠. 그게 마이너스 S니까 S는 언제나 0보다 크거나 같고, 즉 뭐 가역인 경우는 아예 없으니까 이 지구상에서 S가 무조건 뭐예요? 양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S가 음이 돼서 아, 하방향으로 내려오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답 3번 쉽게 골랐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T에서 T가 증가할 때 G의 변화를 묻는 거랑 그 다음 뭐예요? T 증가할 때 S를 묻는 거, 그 두 가지 케이스로 보통 냅니다. 그래서 사실은 물리화학에서 다룬 건데 우리가 물리화학 책 그거 붙잡고 공부 못하죠. 2학년 때 그냥 물리화학 듣고 말죠. 그래서 화공열역학에서는 두 가지 패턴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엔트로피 관련된 문제도 같이 여러분들하고 한번 선생님이 체크해 놨는데 항상 시험에 내는 거는 뻔합니다. 선생님이 체크를 해놨는데 한번 찾아서 두 문제만 선생님이 다뤄볼게요. 요거 자, 보시면 쭉 가서 요 문제 선생님 교재에서는 151번인데 2008년 1회에도 출제됐지만 화공기사 그 이후에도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요 문제 해서 아까 푼 문제, 그 다음에 요 문제 두 가지 유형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액체로부터 증기로 바뀌는 정압 경로, 이것도 constant P로 두고 풀라 그랬어요. 순수한 물질에 대한 엔트로피 S와 절대온도 T를 가장 옳게 표현한 것은, 그래서 두 가지 묻는다 그런 거였죠. 뭐예요? T가 증가할 때 계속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즉 slope가 음이냐 양이냐 묻는 거랑, 액체와 증기로 넘어갈 때 한 점이면 연속이고 여러 점들이 있으면 불연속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두 가지 묻는 거예요.
한 점이면 연속, 그 다음에 여러 점이면 불연속. 그래서 이렇게 연속 불연속과 증가냐 감소냐 그거 묻는 거예요. 그래서 quick으로 하면 엔트로피와 깁스 에너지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실제 기체 방정식이 이게 기본인 거고 여기에서 이상기체는 뭐예요? V 대신에 PV는 RT니까 V는 뭐예요? P분의 RT를 넣어서 나온 식이 이거예요. 그래서 엔트로피든 또 나중에 엔탈피도 그렇지만은 항상 실제 기체 방정식을 무조건 외워놓고 이상기체 방정식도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늘 엔트로피 변화할 때 이상기체로 두고 풀죠. 근데 선생님이 늘 강조하죠. 실제 기체일 때를 만약에 물으면은 풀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어찌됐든 이게 general equation인데 실제 기체에서 T 늘 P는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요 term은 날라가죠. 0으로. 그래서 DS는 CP T분의 DT인데 그 다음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적분을 때리면 즉 S1에서 S2 또는 기상에서 액상으로, 아니 액상에서 참 기상으로 바뀔 때 델타 S는 뭐예요? CP ln T1분의 T2죠. 근데 잘 아시다시피 T1이 액상이고 T2가 증기상 쪽인데 항상 X축이 뭐예요? T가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T2는 T1보다 무조건 커요. 그러면 ln1 이상이죠. ln1일 때 0이니까 항상 ln T1분의 T2는 양수가 되고 CP는 늘 양수니까 즉 엔트로피는 무조건 증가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상방향인 거는 알아냈어요. 그죠? 그 다음 그러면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그거만 우리가 찾아내면 되는데 액체에서 증기로 바뀔 때 즉 상변화 시에 무조건 TP는 constant죠. 그러면 DS는 T분의 DQ 여기에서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요거 적분하면 델타 S는 T분의 Q. 근데 이 Q가 열량이 뭐예요? 상변화가 일어날 때는 증발잠열 쓰죠. 그죠? 그래서 델타 HLV랑 같아요. 그래서 상변화할 때는 constant TP인 거 잘 아시고 그래서 엔트로피 증가해요. 언제? 일정 온도에서. T가 일정하니까 델타 HLV 이걸 무조건 양이죠. 계, 액체상인 계가 열을 받으니까 그래서 엔트로피는 늘 증가하는데 여기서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델타 HLV는 상수값이니까, 그죠? 상수값이니까 이거 상수면 델타 S equal 0이니까, 아니 델타 S equal constant니까 여기서 수학적으로 잘 이해하셔야 돼요. 델타 S가 constant니까 S2 빼기 S1이 델타 S잖아요. 그래서 이게 constant니까 어때요? 다르죠? 델타 S가 0일 때 S1 equal S2인 거고, 델타 S가 constant라는 거는 S2 빼기 S1은 임의의 상수니까 같지 않죠? <clears throat> 즉 이 말은 이 온도가 일정할 때 계속 열을 받으면서 100도씨 물이 100도씨 수증기가 된다고 이해하시면 열을 계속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엔트로피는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푼 깁스 에너지랑 틀리게 뭐죠? 상방향이면 이거 틀렸고 어떻게 돼요? 상방향으로 증가하는데 요 구간에서 일정 T에서 상변화 시에 뭐다? 델타 S가 양이니까 무조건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점이 아니에요. 그래서 3번이 되고, 그 다음에 참고로 vapor일 때가 가장 엔트로피가 크고, 그 다음 liquid, 그 다음 solid. 그래서 요것도 사지선지로 내죠. 그래서 기액고에서는 순수 물질에서 기체가 가장 엔트로피가 높고, 그 다음 액체, 고체 순인 거 다 아실 거고. 그래서 요 151번은 수학적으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만 사실 착각할 수도 있어요. 깁스 에너지는 상변화 시에 일정하지만 엔트로피는 뭐다? DS는 T분의 DQ고 적분 S1부터 S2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델타 S는 T분의 Q가 되고 Q는 우리가 델타 HLV 즉 증발 잠열로 대체하죠. 수학적으로 우리 다 풀었을 때 그러면 T도 일정하고 델타 HLV도 일정하다. 그래서 델타 S가 constant니까 S1 equal S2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왜죠? S2 S 빼기 S1이 C니까 S1 넘어가면 S1과 S2는 다르죠, 값이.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면 2008년 1회라고 했지만 계속 빈출되는 거고, 온도 증가에 따라서 엔트로피나 깁스 에너지를 묻는 게 계속 빈출로 나왔고, 다른 거를 또 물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개념적으로 슈퍼 TV 아워하게 뭐예요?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쌤이 늘 얘기하는 기억이 안 날 때 쓰는 슈퍼 TV 아워하게를 써서 이런 관계식들 잘 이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키포인트는 두 가지다. X값이 증가할 때 기울기가 양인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묻는 거. 그 다음에 뭐예요? 그 상변화 시에 연속이면 포인트로, 불연속이면 계속 값들이 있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또 우리가 기억할 거는 vapor가 엔트로피가 더 가파르게 변해요. 그래서 slope도 뭐예요? 만약에 여기가 액상 slope고 증기상이면 어때요? 더 가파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도 시험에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고체와 액체, 기체일 때 S, 즉 엔트로피일 때 더 가파르다. 그 slope 기울기가 그것도 좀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험에 빈출되는 두 그래프 한번 간단하게 다뤄봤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고요. 군무원 지금 탄약직 많은 수험생이 듣고 있는데 일타 화공열역학이나 아니면 이론이 정립되신 분들은 출제 모의고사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